표창원이 알려드리는 세계의 연쇄살인, 이제 시작합니다. 정말 우려스럽고 참 안타까운 현상이죠. 어, 찰스 맨슨의 범행이 다 밝혀지고 그의 어이없는 어, 그런 이력과 경력과 수법들이 다 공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찰스 맨슨을 신격화하고 추종하는 어, 그런 현상이 이 재판 이후에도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어, 범죄 심리학적으로 hybristophilia라고 하는 그런 그 현상이 있어요. 일종의 어, 정신과적 좀 질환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 hybri, hybristophilia가 뭐, 뭐냐 하면 악마적인 혹은 범죄로 악명이 높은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한테 빠지는 현상을 말해요. 어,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그 커플 연쇄 강도 살인범 보니 앤 클라이드에게도 이런 현상이 나타났었죠. 하나의 신드롬인데요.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테드 번디에게 빠져서 옥중 결혼까지 하고 아이를 낳았던 어, 여성 이야기도 말씀드렸죠. 가끔 여러분이 아마 아, 외신을 통해서 그 해외 토픽으로 접하시는 소식 중에도 보면 어, 교도관이 그 재소자, 어, 아주 악명 높은 어, 성폭행범이나 살인범에게 빠져서 그를 사랑하게 되고 어, 그에게 빠지고 이런 일들도 발생을 합니다. 어, 그런 현상을 hybristophilia라고 해요. 찰스 맨슨에게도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찰스 맨슨을 너무나 일방적으로 사랑하고 추종하고 어, 그를 만나고 싶다는 이런 여성들이 많게 되고, 그가 범행을 저지를 때 그를 추종하던 백 명에 이르는 젊은 여성들도 그렇지만 그 이후도 그랬고요. 어, 그와 그 다른 측면에서 어, 이 anti-hero라는 반영웅 현상도 있죠. 그 세상을 구하고 좋은 일을 하는 이런 뭐 영웅들, 우리가 소방관 또는 뭐 경찰관 뭐 이런 사람들을 어, 응원하고 격려하고 나도 그렇게 될 거야 라는 현상이 주류, 우리 사회의 규범적인, 어, 모범적인, 어, 이러한 현상이라고 한다면, 동일시 현상이라고 한다면, 어, 그게 아니라 자기는 결코 그렇게 바람직하고 인정받는 영웅이 될 가능성은 없, 없다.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아주 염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자기의 처지를 비관하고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이 너무, 어, 비참한데 그 이유와 탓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잘못된 세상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세상을 파괴하고 공격하고 뒤집고 룰을 파괴하는 사람들을 추종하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것을 이제 anti-hero 현상, 배트맨의 조커를 따르는 사람들 같은 그런 모습인 거죠. 어, 이런 현상이 미국의 비주류 문학의 일각에서 찰스 맨슨을 미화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의 비주류 언론이었던 엘에이 Free Press라는 어, 그런 그 매체에서 찰스 맨슨을 어, 미화하고 영웅시하는 그런 그 기사들을 내보냈었고요. 또 Tuesday's Child라는 에, 곳에서는 맨슨을 Man of the Year, 올해의 인물로 선정하기까지 했어요. 어, 그리고 또 한 측면은 앞서 제가 이 그 찰스 맨슨이 어, 스와스티카 나치 문양을 이마에 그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찰스 맨슨이 극우의 우상이 됩니다. 그래서 Universal Order라고 하는 아주 그 악명 높은 어, 이런 극우 집단이 찰스 맨슨을 추종하면서 형성이 되고 어, 유사한 그런 극우 집단들이 여러 개가 만들어져요. 그러면서 찰스 맨슨을 거의 히틀러 다음 가는 극우의 우상으로 추종을 음, 하고요. 유럽 여러 나라에서도 Neo Manson cult, 음, 네오나치즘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죠? 어, 나치즘, 신나치즘이라고 하는 그런 현상이 있는 것처럼 맨슨을 그 나치나 히틀러처럼 추종하는 극우 집단들이 여기저기서 생겨났습니다. 어, 한 집계 통계에 따르면 어, 칠십 개가 넘는 언더그라운드 락 그룹에서 이 맨슨을 추종하는 노래 혹은 맨슨이 만든 노래를 계속 불렀던 어, 것이 이제 확인이 되고요. 아, 심지어 일부 잘 알려져 있는 헤비메탈 그룹 혹은, 혹은 락 그룹에서도 이 찰스 맨슨이 만든 노래를 부른다든지 이 맨슨을 미화하는 노래를 부른다든지 해서 이 학부모들로부터 어, 아주 강한 그런 항의 비난 또 불매운동을 당하게 됐죠. 마릴린 맨슨은 가장 대표적인 그 그룹입니다. 다행스럽게도 당연히도 없죠. 하지만 맨슨 패밀리의 부분 부분들을 떼어내서 보면 유사한 사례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우선 연쇄살인 집단이라는 것만 떼어놓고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지존파 연쇄살인 집단이 있잖아요. 지존파도 어, 그들이 저질렀던 연쇄살인만이 아니고요. 검거되기 전에 세웠던 계획에는 어떤 것이 있었냐면 무기들을, 총기를 포함한 무기들을 구입하고 폭탄류를 구입을 해서 실제로 일부는 구입해서 갖추고 있었습니다. 어, 거기에다가 그 서울 압구정동의 모 백화점에 브이아이피 명단, 고객 명단을 확보했어요. 어, 삼십만 원을 주고 직원으로부터 구입을 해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명단 속에는 이름과 전화번호, 주소, 인적사항들이 다 들어가 있었어요.
어, 왜 그렇게 했느냐? 이들이 마치 그 맨슨 패밀리가 헬터스켈터 어, 인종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연쇄살인을 하고 그랬던 것처럼 이 지존파는 어, 빈부 간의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 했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을 최대한 많이 살해하겠다, 그런 전쟁을 일으키겠다라는 그런 계획하에 무기류를 다 구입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강남 부자들을 집단 살해하려고 했었는데 어, 그 전에 경찰에 검거가 됐던 거죠. 이 연쇄살인 집단 우리나라에도 지존파가 있었고요. 또 다른 측면, 어, 맨슨 패밀리의 또 다른 특성은 사이비 종교 범죄 집단인 거죠. 어, 우리나라에도 백백교, 아가동산, 오대양 여러 어, 살인을 저질렀던 사이비 종교 집단들이 있었습니다. 차이점은 뭐냐? 맨슨 패밀리는 어, 외부에 있는 다른 무고한 불특정인들을 연쇄 살해했다면 우리나라의 사이비 살인 종교 집단들은 자기들의 신도들을 집단 살해했죠. 어, 비밀이 새어나갈까봐 혹은 어, 자신들의 이제 종말론의 끝이 와서 어, 그 엉터리라는 것이 밝혀질까봐. 오대양 같은 경우는 어, 그 자신들의 추종자를 모집을 할 때 그들의 명의로 사채를 막 빌려 썼잖아요. 어, 수백억 원의 사채를 빌려 썼고 어, 결국 그것을 자, 갚지 못하게 되었을 때 아, 집단 살해하는 이러한 짓을 저질렀죠. 어, 그 점만 본다면 뭐 우리나라에도 맨슨 패밀리 이상의 그런 살인 사이비 종교 집단이 있었다. 이건 어, 사실이죠. 어, 그리고 가스라이팅 혹은 세뇌에 의한 살인이라는 점만 떼어놓고 보자면 역시 최근에 우리나라에서도 기계교 살인이라고 하는 자신의 두 딸을 어, 세뇌당해서 살해했던 엄마의 사건이 있었죠. 어, 하, 같은 그 딸의 학부모 어, 회의에서 만난 어, 딸의 친구의 엄마로부터 그런 어, 가스라이팅과 세뇌를 당해서 자기 딸들을 살해했던 끔찍한 사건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세모자 허위 성폭행 주장 사건도 아주 악명이 높죠. 어, 무당에게 그 세뇌당해서 어, 자신의 남편 혹은 아버지 그리고 그 가족 전체를 집단 성폭행범으로 허위 주장을 해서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 역시 가스라이팅과 세뇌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줬던 사건이고요. 어, 그리고 그 인터넷 자살 모임에서 어, 자살 동기를 가진 사람들을 이렇게 모집을 해서 자기는 전혀 어, 자살 행동을 하지 않고요. 다른 사람들은 죽게 만들고 자살할 수 있는 도구 방법들을 제시했던 그러한 가스라이팅 세뇌 범죄자도 우리나라에 있었습니다. 지금도 어디에선가 있을 수 있겠죠. 또 다른 측면, 맨슨 패밀리의 조직 성범죄, 어, 여성들을 유인하고 그, 그들을 어, 성매매에 내몰고 또는 성착취를 한 이런 조직적인 찰스 맨슨의 범행, 우리나라에서도 조주빈, 어, 박사방 사건, 어, 디지털을 이용한 측면이 이, 있지만 그 유사 사례들이 꽤 많죠. 어, 갓갓 문형욱이라든지 그 이들 집단들. 어, 가출팸의 문제는 워낙 다양하고 너무 많아서 정말 그, 어, 그야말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어, 친구, 후배 뭐 가리지 않죠. 그 가출한 청소년을 어, 감금 음, 혹은 유인, 폭행 등을 사용을 해서 성매매에 내몰고 그 결과를 갈취하든지 또는 뭐 꽃뱀 조직 뭐 이런 경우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극단적인 정치 이념 선동, 어, 찰스 맨슨이 헬터 스켈터를 통해서 어, 그런 인종적인 어, 극우 선동을 해나갔던 것, 우리나라에도 유사한 그러한 그 이념적 선동 계속 이어지고 있죠. 어, 이 코로나십구 방역도 집단으로 어기면서 단체 행동하는 그런 선동 이념 집단들도 우리는 목격하고 있고요. 상당히 이 하나하나 떼어놓고 보자면 찰스 맨슨 범죄의 특성들은 우리나라에도 다 있다라는 점, 이건 분명히 우려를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막기 위한 노력 최선 다해야 되겠죠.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잠재적인 찰스 맨슨, 미래의 찰스 맨슨을 대한민국에서는 없도록 만들어야 되겠죠. 두 번째로는 잠재적인 맨슨 패밀리, 이런 선동 또는 가스라이팅 세뇌에 넘어가서 엉뚱한 범죄를 저지를 만한 위기 청소년, 이들을 막아야 되겠죠. 세 번째는 혹시라도 어디엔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작은 불씨 같은 신종 범죄 조직을 어, 파, 파악하고 찾아내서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수사 조직, 이 세 가지 측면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첫 번째, 잠재적 찰스 맨슨 방지. 어, 쭉 제가 말씀드렸지만 찰스 맨슨 같은 괴물 악마가 어, 만들어지는 데는 평생에 걸친 문제들이 다 작동을 합니다. 어, 열여섯 살 그 청소년 엄마가 처해 있는 그 위기 상황, 위기 산모에 대한 지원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에 있나요? 어, 위기 이 산모들, 어, 아버지가 없거나 혹은 모르거나 또는 어, 자신의 이 임신 사실을 숨기고 싶어 하거나 원치 않는 임신에 처해 있는, 그로부터 나온 아기들, 어, 제대로 된 보호나 지원 못 받고 있어요. 그 다음에 태어나게 된 영유아, 어, 부모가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는 영유아에 대한 보호 시스템이 제대로 갖춰져 있나요? 그들이 또 커서 학교에 가게 됐을 때 찰스 맨슨이 아홉 살 때 방화하고 열세 살에 어, 결국 그 대안학교로 보내지는 에, 그러한 상황과 유사한 그 영유아 어, 시기에 있어서의 이상행동들, 그리고 학교 폭력, 어, 품행장애, 에, 범죄 학생, 어, 이들에 대한 대책이 충분한가요? 이게 충분하지 않다면 우리가 이 찰스 맨슨 류의 연쇄살인을 막을 수 있는 방법 제대로 갖추고 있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단계는 청소년 범죄자들, 어, 이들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제대로 된 개별적인, 전문적인, 체계적인 심리검사 실시하고 각각의 이유와 원인과 문제에 걸맞는 대책을 어, 세우고 있나요? 그들이 그런 끔찍한 괴물 악마가 되지 않도록 막을 수 있는 에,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나요? 라는 그런 질문을 우리는 지금 던져야 하는 거죠. 아울러 어, 찰스 맨슨처럼 공격성과 반사회성이 높은 것으로 확인된 소년범들, 이들에 대해서 그, 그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어, 제대로 된 교육, 치료, 보호의 전문성, 또 프로그램, 인력 갖추고 있, 있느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과연 우리가 자신 있게 할 수 있습니까? 어, 마지막 단계, 그가 유영철처럼, 정남규처럼, 강호순처럼, 찰스 맨슨처럼 마지막 단계에서 끔찍한 연쇄살인범이 되기 전에 이 전과자 상태일 때 사회에 대한 반감에 가득 차고 사회로부터 소외되어 있고 사회를 적으로 돌리는 그들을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하면서 한쪽으로는 보호관찰해서 사회도 그들에게 해악을 끼치지 못하고 그들도 사회에 해악을 끼치지 못하도록 하는 이런 사회보호 기능이 작동하고 있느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나와야만 찰스 맨슨을 막을 어, 방법을 실시하고 있느냐라는 어, 그런 데에 대한 자신 있는 답을 할 수 있겠죠. 방법은 있지만 어, 방법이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실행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 맨슨 패밀리 방지, 우리나라도 심각하죠. 가출 청소년들 얼마나 많습니까? 학교 밖 청소년들. 이들을 보호하고 이들이 끔찍한 가해행위, 살인행위에까지 이르지 않도록 어, 대책을 강구해야죠. 어, 그 이전에 그들이 그 사회로 나오기 전 상태인 위기 가정, 위기 청소년 보호 대책 분명히 지금보다는 훨씬 더 강화가 돼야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어, 뭐 이러한 그 풀뿌리, 기초적인 또 사회 전체적인 방지책이 완전할 수는 없겠죠. 어, 그런 상황에서 어, 적어도 개별적인 범죄 행위가 아닌 집단적인 어, 이 범죄 행위로 나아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 초기에 이들의 위험성을 발견하고 어, 집단 범죄의 그 특성을 포착을 해서 어, 더 심각한 반사회적 범죄로 나아가지 않도록 막아낼 필요가 있죠. 이것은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서 어, 신종 조직범죄 혹은 사이비 종교 범죄에 대한 대응팀을 신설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일반적인 범죄에 대응하는 어, 방식으로는 만약에라도 우리나라에서 찰스 맨슨 패밀리 같은 어, 집단 범죄 조직이 생겨서 암약을 하게 된다? 어, 너무 늦은 대응이 이루어질 우려가 큰 거죠. 그들의 처음 초기 단계, 결성 단계에서부터 위험성을 포착할 수 있어야, 있어야 되고, 그들이 마음 놓고 자신 있게 이렇게 사회를 향해서 어, 위험한 폭력범죄를 저지르기 전에 에, 그들을 와해시키거나 그들에 대한 법적인 조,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에, 그러한 어, 신종조직범죄 대응팀, 사이비 종, 사이비 종교 전문 대응팀이 에, 국가수사본부 내에 있어야만 이들의 범죄를 최종적으로 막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 흠칫뿡!